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교통학회TV 교잘알X교알못 진행 맡은 강승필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바로
제 옆에는 바로 누굴까요? <laughs> 오늘 퀴즈가 많아요.
<laughs> 그래요?
예, 제가 지금 딱 긴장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걸 띵! 이담비입니다. <laughs>
오늘 주제는 많은 사람들이 헷갈리는, 우리가 참 알면서도 모르면서 아리송한 그런 문제를 다루는 거예요.
네. 근데 대부분 알면서 눈치껏 슉슉하면서 위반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죠. 아, 이건 괜찮겠지.
네.
오늘 그런 문제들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텐데 도움 말씀 주실 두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도로교통공단 미래교육처 송수연 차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수연입니다.
명지대학교 교통공학과 박호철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박호철입니다.
네, 이 두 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오늘의 주제가요. 위반하기 쉬운 교통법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두에서 좀 이렇게 이야기했듯이 이게 지금 알면서 어기는 것, 모르면서 또 어기는 것.
또 이런 것도 있어.
예.
괜찮을 텐데, 이건 괜찮을 것 텐데 하면서
그러면서 눈치껏 슉 자주 하시나 보다, 우리 교수님.
또 나는 요거 빠져나갈 수 있어. 이런 거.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결국은 걸려요.
네. 아, 걸려요? 많이 걸리셨다고.
그래서 우리가 요즘 운전자들이 가장 조심해야 될 곳, 우선 우리가 찝어봐야 될 것 같은데 바로 여기입니다. 가장 조심해야 될 곳 좀 하나 좀 알려주시겠어요, 우리 송 차장님?
네, 누가 뭐래도 어린이 보호구역이겠죠.
맞아요. 네.
민식이법도 있고.
맞아요. 그 이후로 그래도 좀 많은 분들이 알아서들 이제 잘 지켜요. 그 구간만큼 속도를 알아서 지금 다 줄이면서 안전하게 좀 운전을 하고 계세요. 네.
그래, 근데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특히 우리가 뭐를 유념해야 되나요?
네, 사실 뭐 규정 속도를 준수하는 것들을 많이 얘기하시는데 이제 어린이 특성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교통 상황에서 자기가 위험한 상황에 있다라는 것을 집중하지 못하고 또 놀이에 빠져 있는 경우에는 또 그것만 신경 쓰기 때문에 갑자기 도로로 튀어나온다거나 좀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속도를 낮춰서 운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변에 어떤 아이들이 갑자기 튀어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염두에 두고 조심조심 운전하셔야 되겠죠?
튀어나온다. 맞아요.
아니, 진짜 교수님, 우리 송 차장님 좀 말씀하셔서 이야기하는데 정말 운전자 입장에서 정말 깜짝 놀랐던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아, 그럼. 맞아.
갑자기 이제 공놀이를 하다가 공이 도로로 넘어가면은 그냥 그것만 보고 오는 거 아이들은 차를 보지 않고 정말 엄마만 옆에 없었으면 정말 내 아이였으면 정말 예, <laughs> 많이 혼내줄 법도 한 상황들.
그렇지. 그래서 우리들이 보면 그 애들이 튀어나온 걸 보는 게 아니라 어린이 보호구역 공이 딱 보이잖아요?
네. 멈춰요.
그럼 준비를 해야 돼. 아, 이거 뭔가 있겠다.
튀어오겠다.
미리 준비를 해야 돼. 그러니까 사실은 거기다가 또 주정차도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좀 못하게 돼 있죠? 어떻게 돼요?
네, 맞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주정차가 금지돼 있고요. 이 주정차를 하게 되면 그 사이로 어린이들이 갑작스럽게 나올 수 있고 그러면 사고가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좀 유념해 주셔야 됩니다.
좀 위반하기 쉬운 이런 상황들이 많잖아요. 그 상황들을 좀 송 차장님 좀 짚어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위반하기 쉬운 것들은 아무래도 이제 사실 운전자들이 체감하는 속도랑 실제 주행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충분히 낮췄다고 하지만 30km를 이제
네네,
맞아요.
초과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 뭐 상황에 따라서 본인들이 급하다는 이유로 지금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정차 위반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사실 뭐 그 아이들이 많이 통행한 시간이 아니라고 판단해서 횡단보도 앞에서 잠깐 멈춰야 되는데 그냥 통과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사실 상황에 따라서는 본인은 안전하다고 판단했지만 꽤 많은 위반들이 도로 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나는 전번에 이게 뭐가 있었냐면 앞에 그 교통 안내 표지판이 있어.
네네네.
근데 그 뒤편에 어린이 보호구역 그 30km 표지가 있으면서 거기에 카메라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 운전자가 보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은 알겠는데 카메라가 안 보이거든?
네, 숨겨놔.
룰룰랄라 지나가는데 보니까 그 교통 표지판에 가려서 안 보였던 거야, 이게. 공교롭게 그런 특정 지역이 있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위반을 하게 되면 벌점 범칙금 같은 게 좀 꽤 있죠? 어느 정도 됩니까?
네, 똑같은 위반 행위라고 하더라도 벌점도 2배가 되고 해당하는 위반 행위에 대해서 묻는 범칙금도 금액이 높아집니다. 그만큼 어린이들이 보호해야 될 대상이기 때문에 운전자에게 책임을 강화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블이에요.
와, 이거는 묻고 더블로 가. <laughs> 네. 아니, 이거 뭐 다른 더블로 받는 거, 우리가 받는 건 좋지만 내는 걸 더블로 낸다. 이거는 좀 <laughs> 우리가 평소에 그러니까 법규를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 벌점이 대충 어떻게 되나요?
네네.
예를 들어서 신호 위반할 때하고 속도 위반할 때하고 숫자로 좀 구체적으로 벌점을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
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이 신호 위반 또는 지시 위반 같은 경우에 일반 도로는 15점인데요.
15점.
어린이 보호구역은 30점이 됩니다. 2배가 되고요. 속도 위반 같은 경우도 이제 속도를 얼만큼 위반하느냐에 따라서 벌점이 다른데 이게 60km 초과가 되면 일반은 60점, 어린이 보호구역은 이게 더블이 돼서 120점이 됩니다.
오.
그런 식으로 거의 2배가 되는 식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구나.
몇 점 이상이면 면허 취소죠?
이 보통 40점 이상, 취소, 정지 같은 경우가
정지는 벌점이 40점 이상이고요. 면허가 1년간 121점을 초과하면 취소되게 돼 있습니다.
취소되죠.
그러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60km 이상 위반하게 되면은 취소되기 직전 120점까지 받으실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네.
묻고 더블로가 아니라 한 판의 끝이네.
그러니까 이거 자칫 잘못해서 한두 번만 이걸 어겨도 우리 다시 이거 공부하고 따고 돈 내고 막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린이 보호구역의 교통사고는 상당히 그 말하자면 치명적일 수도 있어요.
예.
불명예스러울 수도 있고 명예도 취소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우리가 또 조심해야 될 위반 사항 중에 하나가 뭘까?
네. 노래를 할까요? 아, 참 노래 안 되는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네. 네가 왜 거기서 모닝 숙취 운전.
네가 왜 아침에 나와?
그러니까 예.
아침에 모닝 숙취운전인데 사실은 아침에 딱 서둘러서 나와야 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출퇴근 때는, 출근 때는 택시가 없어. 잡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그냥 대중교통 타기도 뭐하고 습관적으로 차를 몰고 나오다가, 글쎄 아침에 그 음주 단속을 가끔 합니까? 어떻습니까?
아침에 음주 단속하는 경우도 많죠. 사실 이제 음주운전이라고 하면은 술을 바로 먹고 운전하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음주운전에 대한 정의는 이제 내가 혈중 알코올 농도 0.03 이상이다, 뭐 이렇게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밤이냐 낮이냐 아침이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운전할 수 있는 상태의 수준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고요. 의외로 또 술은 우리 몸에서 오래 남아있기 때문에 저녁에 마시고 내가 충분하게 잠을 잤다고 해도 아침에 후 불면 음주가 나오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나와요? 차장님, 한 어느 정도가 좀 지나야지, 그러니까 운전을 요 정도 시간은 지나야지 다시 운전을 할 수 있다라는 그 시간이 어느 정도예요?
사실 이거는 그러니까 케바케라고 하죠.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렇지.
뭐 체격이 좋고 알코올에 대해서 좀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시간이 적게 걸릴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좀 나는 술이 약하고 한 잔만 먹어도 부끄러운 것처럼 얼굴이 빨개지는 경우는 또 오래 갈 수도 있죠. 그래서 사실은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느 정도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한 잔이라도 안 된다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 내가 언제쯤 시간이 되면 풀릴까? 요 마음가짐부터가 잘못된 거야.
아, 나 갖고 싶은데. 아니 그러면은요, 전날 술을 마시면 그 뒷날까지도 그럼 운전을 하면 안 되는 상황이 될 수 있네요.
네. 오케이.
일찍 출근할 경우에?
아니, 근데 뭐 머리가 아프다든가 뭐 찜찜하다든가 뭐 그런 정도면 틀림없이 몸에 그 알코올의 피가 남아있는 거예요. 예.
그렇네요. 예.
근데 이제 그게 뭐에 문제가 있느냐?
우리가 지금 단속이 낮춰졌죠? 음주운전 단속이 지금 어느 정도?
지금 0.03 이상이면 정지고요.
0.03이면은 대충 어느 정도 주량인 거예요?
마셔야 돼요.
소주 한 잔 정도 수준, 네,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요.
네.
그 정도만 먹어도 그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뭐 한 잔도 뭐 이거 한 잔도 있을 수 있고 요만한 잔도 한 잔 있을 수
네.
사발로 한 잔?
있고 사발로 한 잔도 있을 수 있고 하나 조그만 우리가 아는 조그만 소주 한
한 잔만 마셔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좀 우리가 0.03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잔.
몇 잔이 0.03까지냐라고 우리가 얘기 나눌 것이 아니라 그 숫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 잔도 운전에는 허용할 수 없다의 의미로 받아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